저는 부족하고요. 정말 부족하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끼칠, 끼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어, 설교라기보다는 오늘 말씀을 제가 집에서 읽어보니까 그냥 성경 어, 그 공부예요. 성경 공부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다소 길지만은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오 장인데요. 오십 장을 이렇게 주로 보면은 어, 그 중에 이십오 장은 아브라함과 그의 생애에 대한 중요한 이야기를 쭉 보니까 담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의 후처인 그두라 그리고 그들의 아들들에 관한 사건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스마엘의 후손이 소개되고 이삭에 대한 사건과 더불어 그 쌍둥이, 어, 그 이삭의 아들 쌍둥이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잘 여기 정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 그 전에 성경을 읽어보면은 아브라함에게는 어, 그, 어, 사래하고, 어, 이, 이스마엘의 엄, 엄마 그 두 사람 뿐, 뿐이 없, 없는 거를 생각했는데 아브라함은 어, 그 후에도 후처를 얻어서 여섯 명이라는 그런 아들들을 낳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보면은 음, 일 절에 칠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노년에 얻은 다른 자녀들이 소개되는데 사라는 어, 백이십칠 세에 죽었고 백삼십 세의 노인 아브라함은 열 살 차이잖아요. 사래하고 아브라함은 열 살 차이인데 어, 백삼십 세의 노인 아브라함은 또 젊은 후처를 얻었어요. 그두라라는 그런 후처를 얻어서 어, 그와 삼십팔 년을 살아가면서 여섯 명의 아들을 더 낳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 아브라함은 모든 재산을 주어 동방으로 분가를 시켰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젊었다는 것, 젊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아브라함이 일찍이 이스마엘을 낳고 오랫동안 이제 아기를 못 낳다가 사래가 아기를 못 낳다가 어, 후에 백이십오 살에, 음, 백 살에 그 이삭을 낳았잖아요. 근데 더 그 후에 백삼십칠 세에 그때부터, 어, 삼십팔 년을 살면서 여섯 명의 그 아들들을 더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 전보다 더 젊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섯 명의 아들들 청년들이 재산을 나눠주고 멀리 동방으로 분가하게 했습니다. 아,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 육 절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의도는 그들, 그두라의 자손들이 남방 바란 광야에서 번성하고 있는, 어, 서자 이스마엘의 세력은 물론 장자, 장차 가나안 일대에 번성하게 될 약속의 아들 이삭의 세력과 부딪히는 일이 없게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곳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재산을 주며 나, 나눠주며 나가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재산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 향년 백칠십오 세를 맞이하여 가나안 땅에 여호와 선지자로 살아가면서 원주민들에게 여호와의 신앙을 보여주고 자신도 막달라 굴로 들어가 훗날 그리스도를 만나 영생하시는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소원하였습니다. 이때 이삭은 부친 아브라함이 그두라와 편안한 삶을 살도록 헤브론 성밖에 있는 사래의 장막을 자주 부이고 주로 부활라에, 부알라헤로 가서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친 사라의 생각이 많, 많이 나게 되면은 가끔 헤브론을 방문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삭이 여기 말씀해 보니까 굉장히 아주 배려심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자기 아버지가 그두라라는 그런 젊은 여자와 살, 살았지만은 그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자기는 멀리 떠나서 다른 곳으로 살면서 가끔, 음, 사라의 어머니가 생각할 때마다 이 아브라함이 있는 데와 헤브론에 왔던 것을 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브엘라해로 가서 거주가 있는 그 이유는 남방 바란강에서 무희를 떨치고 있는 이복형 이스마엘과 가깝게 지내기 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모 하갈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아, 지금 이 시대에 형제끼리도 엄청 싸우고 막 그냥 난리들인데 그 시대에 그 이삭은 그 서모들에 대한 배려심이 많았던 것 같았고 그 서, 이복형 이스마엘과도, 이스마엘과도 가까이 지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약속의 아들 이삭이 인근 브엘라해로 살면서 두 사람과 친하게 지냈기에 그들 세 사람의 관계는 회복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백칠십오 세에 헤브론에서 부친 아브라함이 별세하자 이삭이 이복형 이스마엘과 더불어 그 장례를 사이좋게 치렀기 때문입니다. 음, 그, 그러니까 뭐냐, 그 아브라함의 그, 어, 이스마엘의 엄마, 엄마도 예전에는 쫓겨났잖아요. 아브라함한테, 사라하고 아브라함한테, 어, 쫓겨났는데 이렇게 이삭이 그들과 친하게 지냄으로써, 어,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신앙을 더 잘 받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청소년 시절에 아브라함이 자, 이삭 자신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서 번제로 가지고자 한 그 사건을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충격적인 사건으로부터 그가 두 가지 믿음의 교훈을 얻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제물로 드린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믿었습니다. 어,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어, 단을 쌓아놓고 이삭을 데려다 놓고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어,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이삭아, 이삭아 막 그냥 급하게 부르면서 내가 네 마음을 받았노라. 그러고 보니까 수양이 그 숯불에 이렇게 걸려갖고 뿔이 걸려서 그 수양을 갖다가, 어, 대속물을 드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 하냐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아, 그 대속물이 가죽 수양이었지만 훗날에 대속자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 말씀은 뭐냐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대속자가 돼서 숫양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 돌아가셨다는 그 뜻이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자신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얻은 그 모든 것을 아낌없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바칠 수 있었을 때 비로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칭찬을 얻게 되며 이러한 자와 그 자손에게 하늘의 큰 복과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믿음의 아버지로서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음, 땅의 모래알 같다고 이렇게 축복하셨는데 훗날 그것이, 어, 우리, 우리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잖아요. 그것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겪었던 시행착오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과 그 역사에 대한 묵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삶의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사전에 여호와 하나님께 그 일을 기도로서 아뢰고 그 해답을 받아서 발걸음을 옮기는 그런 아주 철저한 사람은 사람 이삭이었습니다. 그 좋은 예가 하나 있는데요. 어, 그 가나안 땅에 다시 흉년이 들자 애굽 아니, 아니면 그랄로 이주하기 위하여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여호와께 기도하고 그 대답을 얻고자, 얻고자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창세기 이십 장 일 절 첫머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놀라운 여호와의 대답과 축복을 말씀을 얻고 있습니다. 노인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 그두라 살면서 얻은 여섯 아들 가운데 차남 욕산과, 아, 욕산의 자손과 사, 사남 미디안의 자손에 대한 언급이 삼 절과 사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훗날 이스라엘로 불리게 되는데 야곱의 후손들과 깊은 관계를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욕산의 아들이 스바와 느단인데 그들이 훗날 아라비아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특히 아라비아 서남부에 자리 잡은 스바 왕국에서 여왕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중동의 패권국 이스라엘 제국 솔로몬 대왕을 만나려고 먼 길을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단 족속은 아라비아 대상으로 큰 명성을 높은, 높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족속은 훗날 어, 모세의 처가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족속과는 어, 애정의 역사를 보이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두라의 어, 자손이 그러니까 예, 그 사촌끼리 결혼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촌끼리 그, 그 옛날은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족의, 어, 서족의 자, 딸이 어, 그 이삭의 그 며느리인가요? 그러니까 예, 이삭의 며느리가 된 거예요. 둘째, 칠 절에 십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자신보다 열 살이나 적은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먼저 별세하자 그때부터 백삼십칠 세인지 자, 자신 또한 살 날이 많지 아니한 걸 노경이라고 생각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표현이 그의 나이가 높고라는 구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의 향년이 아닙니다. 무려 하나님의 역사는 그를 삼십팔 년이나 더 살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두 가지로 보입니다. 하나는 이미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의 번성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늘 그랬잖아요. 창세기에 내가 너에게 축복해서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아, 땅의 모래와 같이 하겠다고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생명을 길게 아, 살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 기운이 지나게 되자 믿음의 열조들의 소망하고 있는 천성으로 들어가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들들의 자손을 멀리 동방인 아라비아 반도와 그 주변에 보내어 융성하게 하여 가나안에 살게 되는 약속의 아들 이삭의 자손들을 보호하는 완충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음, 저기 후자 서자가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은 진짜 정, 정통의 아들인데 그 서자들이 일, 일곱 명, 일곱 명이나 돼요. 이스마엘도 있고 그 나중에 와서 이제 얻어가지고 얻은 아들이 여섯 명이나 일곱 명이나 됐는데 아브라함은 그들을 통하여서 이삭을 도울 수 있도록 이렇게 미리 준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영 제국도 아라비아의 해안 지역을 일부 점령하지만은 그 반도를 완전히 차지하지 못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피조물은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그 힘이 지나여 백칠십오 세의 향년으로 인하여 세상을 하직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과 같이 이삭이 어, 막벨라 굴에 안장되며 이렇게 장례를 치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랜 세월 이보경 어, 이스마엘과 가까이 부알, 브엘라해에서 살았던 이삭이 형과 함께 부친의 장례를 사이좋게 헤브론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벨라 굴에 이제는 모친 사라와 부친 아브라함이 연장되어 그들은 여호와 신앙의 마지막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친의 장례를 끝내자 서자의, 서장자 이스마엘은 바란 광야로, 약속의 아들 이삭은 브엘라해로 떠나게 됩니다. 헤브론은 헤브론의 자산은 서모 그두라에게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 재산을 어, 많이 모았습니다. 근데 그게 자기를 가져간 것이 아니라 서모 그두라에게 모두 주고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이스마엘의 후손들 이야기를 간략하게 서술하고 서술하는데 그들이 살고 있는 땅은 바란 광야와 애굽으로 가는 수르 광야입니다. 이삭의 후손들이 살게 되는 가나안 땅과 에돔 광야에서 보게 되면 이스마엘 자손들이 살고 있는 땅은 그 바깥입니다. 그리고 이스마엘 자손들은 어, 땅 바깥에서 그들의 자손들이 살고 있는 아라비아 반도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넷째 어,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스마엘의 후손들의 족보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제는 적, 적장자인 이삭의 어, 자손 이야기를 족보로 이야기합니다. 어, 이스마엘 자손들의 족보 이야기는 간단한 반면에 이삭의 자손들의 족보 이야기는 상당히 길, 깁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멀리 어, 유브라데스 강 상류의 도시 하란 그 중심지 나홀성에서 무쳐 무려 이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가나안 헤브론으로 시집을 온 믿음의 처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하란을 북부 시리아 곧 밧단 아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홀의 성은 아람 족속이 살고 있는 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친 데라와 데라의 요청으로 메소포타미아의 중심으로 갈대 우르에서 뒤늦게 떠나는 나홀의 손자들이 세월이 지나게 되자 시리아 사람 곧 아람 족속이 되, 되고 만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아기를 낳지 못합니다. 그런 경우 당시 고대사의 관례에 따라 어, 가장이 첩을 얻어서 아들을 낳게 됐는데, 우리, 우리나라 옛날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뭐, 어, 초강지처가 뭐 다 자식을 못 낳으면은, 어, 첩을 얻어서 이렇게 낳는 것처럼 그 시대에도 이제 그 시대도 그랬어요. 그래서 첩을 얻어 아들을 낳는데, 어, 어, 그런 조치를 전혀 이삭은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 아내 리브가를 너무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반면에 헤브론에서 후처 그들과 함께 부부 생활하고 있는 시아버지 아브라함은 아들 여섯 명이나 더 얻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 이삭은 자식을 못 낳는데 아브라함은 늙어서 그냥 계속 자식을 낳고 있었어요. 여섯 명이나. 그래서 일편단심으로 아내를 리브가를 사랑하는 이삭이 여호와께 간절히 간구를 했습니다. 리브가의 태를 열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걸 이십 년 동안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계속 해달라고 기도한 것을 이십오 년 했잖아요. 근데, 음, 이 이삭도 이십 년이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어, 리브가의 태를 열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확실하게 믿고서 이삭이 간구하자 아내 리브가가 가임 여성으로 변하고 마침내 그 몸에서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어째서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이삭의 기도에 긍정적으로 응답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십 년 동안에 부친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와의 사이에 여섯 아들을 얻어 그들을 키우고 재산을 주어 동방 땅으로 떠나보내는 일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 집안의, 그 집안의 질서를 위해서, 질서를 위해서 그 리브가의 태를 열어주지 않았던 것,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쌍둥이의 탄생으로 처음으로 창세기에 기록되고 있는데, 이제 이삭이, 어, 에서와 이제 야곱을 낳는데 그 복중에서 태아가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어, 참으로 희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산모 리브가가 여호와께 그 이야기를 기도로 묻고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쌍둥이 가운데 먼저 태어난 자가 힘이 더한 장남입니다. 온몸이 붉고 전신에 털이 무성함으로 그 이름을 에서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옛날 이스마엘과 같은 들사람 야인이 탄생합니다. 온몸에 탈이 있고 아주 야성적인 그런 사람이 태어납니다. 아, 그의 형인 에서의 발끈지를 잡고 한 번에 태중에서 출생하고 있으며 그 이름을, 어, 그 차남 야곱이라 불렀습니다. 아, 세상적인 강자보다 여호와께 보시기에 영적인 강자가 더 중요합니다. 음, 하나님은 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을 많고 강한 자라도 그런 사람을 더 여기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강한 자를 하나님은 더 여기십니다. 그래서, 어, 여호와께서 아, 아가페 사랑과 공의의 정신을 실천한 백성이 바로 영적인 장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권력관계에 있어서는, 어, 세상의 강자가 영적인 강자를 지배하는 것 같지만은 여호와의 뜻 안에서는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음, 결국에 세상적인 강한 자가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에게 굴복하는, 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거 에서와 야곱에 대한 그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에서는 털이 많고 야성적인 사람이고 남자답게 생겼지만은, 음, 야곱은 아주 여자같이 생기고, 어, 털도 없고 목소리도 가냘프고 아주 여자 같은 사람입니다. 근데 야곱을 하나님은 영적인 사람으로 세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서와 달리 야곱은 조용한 사람입니다. 그는 피부가 매끈하여 야인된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약골이거나 덩치가 작은 것이 아닌데, 왜냐하면, 어, 칠십칠 세 때 집을 떠나 하란으로 간 야곱이 우물가 들판에서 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났을 때 목자 여러 명이 들고서 옮기도록 되어 있는 우물가의 무거운 돌뚜껑을 야곱 혼자서 너끈하게 들어 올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야곱은 그 성격이 조용하고 그 모친 리브가의 장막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리브가는 멀리 하란에서 여호와 신앙이 생동하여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집으로 시집온 믿음의 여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녀는 자신을 닮아 있는 차남 야곱을 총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에서가 들과 산으로 뛰어다니면서 사냥하고 집에 돌아와 쌍둥이 형 에서를 만났으며 야곱의 입장에서는 끓이고 있던 팥죽을 그냥 주고 떡과 물까지 제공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혁이라는 약점을 이용하여 자신을 오고 있는 장자의 명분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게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음, 동생이 원하고 있는 장자의 명분을 팔겠다고 맹세를 하고서 요긴하게 팥죽과 떡을 얻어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서가 넘겨버린 장자의 명분에 별로 구애를 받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에서는 장자의 명분이 그까짓 거 너 가져, 나는 지금 배고픈 걸 우선 풀어야 돼, 그러면서 그걸 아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본문 마지막 구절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야곱과 떡과 포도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라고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근데 나중에, 어, 그 에서가 이제 후회를 했잖아요. 나중에 어, 그는 에서는 영적인 축복보다 세상적인 축복을 더 월등하게 여긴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훗날, 어, 그 야곱을 그냥 죽인다고 그러고 막 쫓아가고 막 그랬잖아요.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라헬과 라반과 여러 가족들 데리고 올 때, 어, 그 야, 에서가 중간에서 야곱을 죽이겠다는 그런 것과 그런 짓까지 했습니다. 그 아들 에서는 부친 이삭이 백팔십 세의 향년을 맞이하여 헤브론에서 동생 야곱과 함께 장자를 치릅니다. 그, 그리고 부친의 재산을 모조리 끌고 가, 어, 처가가 있는 세일산 메도로 둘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 사방을 키워 집에 족속인 호리 족속을 지고 그 지역에 지배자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이 얻고 있는 그런 창조주 여호와의 영적인 구원의 축복은 결코 얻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에서는 그 영적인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문에서는 희귀하게도 믿음의 조상 삼 대의 이야기가 한 번에 실렸습니다. 노년의 아브라함과 중년의 이삭, 그리고 젊은 에서와 야곱, 그들 삼 대의 얘기를 통하여 우리들은 정, 청년기, 중년기, 노년기를 맛볼 수 있는데 여호와의 신앙의 정수를 미리 맛볼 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의 제자들이며 자신의 시대에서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실천해야 하는 영적인 족장들입니다. 그와 같은 신분을 확실하게 각성하고 세상적인 이익에 몰두하여 그만 영적인 여호와 축복을 무시하고 있는 에서의 함정에 빠지지 말아야겠습니다. 새로운 이스라엘로 그리고 그리스도인 제자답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네.